안녕하세요. 오늘 백금이 목욕시키기 대작전을 할 건데요. 저희 백금이에요. 야, 백금이! 잘 인사해라고 카메라 보고. 너 갑자기 왜 이러니 너? 백금이, 백금이. 귀여워. 아, 너무 차가우냐? 갑자기 속살을 공개하면 어떡해, 변태야. 너무 야하잖아. 큰일 날 뻔했어. 중요 부위 노출하지 마, 너. 그러면 안 돼. 아, 여러분! 드디어 물이 뜨거워지고 있다고 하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물 한번 따뜻해졌는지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따끈따끈하네! 이 정도 목욕해도 될 것 같아.
더 뜨거워졌어.
이 정도면 목욕할 수 있어요. 백금아 목욕하자. 눈 언니가 예쁘게 씻겨줄게. 백금이 여기 있다. 야, 백금이! 백금아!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왜 이래? 백금 왜 이래? 백금이 너 왜 이래? 기분이 왜 이래? 오늘 우울한 거야 왜? 쟤 왜 이렇게 기분 우울하지 오늘? 별로 멀리 떨어져 있는데? 이리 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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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무것도 모르고 온다 지금. 언니가 이렇게 해놨어 얘야. 이리 와봐. 아니 누우면 어떡해 이씨. 일어나. 아니 눕지 말라고. 일어나. 아이씨 왜 자꾸 눕지? 아니 왜 자꾸 눕는 거야? 미치겠네. <laughs> 좋아! 아니 눕지 말라고. 눕지 말라고. 일어나. 일어나. 아니 왜 누워? 아니 왜 누워? 아니 눕지 마. 눕지 말라고. 일어나. 나 그런다고 봐주지 않아. 아니 아니 눕지 말라고. 아니 손을 주는 게 아니야. 아이고 손 고마워요. 아이고 고마운데 손이 아니야. 일로 와봐. 아니 일로 와보라고. 손 아니야. 손 아니야. 내가 원하는 거 손 아니야. 손 아니라고. 미치겠어. 아, 손 아니야. 드디어 잡았습니다.
드디어 잡았어. 식기, 식기, 가만히 있어. 아니, 아니야. 자, 아빠 빼고. 따뜻하지? 아이, 착하다. 아이, 착하다, 우리 백금이. 아니야! 씨, 나가서, 씨. <laughs> 미치겠는데? 가랑이 씻어주니까 다리 벌리는 거 보소. 다리 벌리는 거 보소. 다리 들어주는 거 보소. 서야. 와, 물 더러워진 거 봐라. 물 새까매진 거 봐요, 여러분. 아까 목을 못 뜯어봤어요. 빨리 할게요. 알겠어. 아니, 간다. 백금이 간다. 뭐 하는 거야? 아이씨, 물폭탄 맞았어, 이씨. 백금아, 일로 와. 자, 이제 털어. 들어가, 털어! 털어! 일로 와. 일로 와. 신났다, 신났다, 지금. 꼬리 흔들고 난리 났다, 신났다. 원래 목욕하기 전에는 얘가 그런데 하고 나면 엄청 좋아하거든. 개운해서. 빨리 닦아야 돼. 지금 털갈이 시기라서 그런가 털이 너무 많이 빠져요. 귀엽죠? 하얗게 뽀송뽀송해졌어요. 뽀송뽀송뽀송. 얼굴도 닦고. 자, 한 바퀴 또 털고, 털어, 털어. 또 털어. 터세요. 원래 너 마지막에 털잖아. 털어, 털어. 털어! 털어, 털어. 털어, 털어, 털어. 한 번 빗었는데 이렇게 빠졌어요. <laughs> 이제 다 씻으니까 자문이 눈을 지그시 감는구나. 얘는 뭐 하면 손을 잘 줘요. 봐봐, 봐봐, 또 손 주잖아. <laughs> 뭐만 하면 맨날 손 줘. 여러분, 이따 들어온 사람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털 이만큼 빠졌어요. 털 파티. 저도 댕댕이 키워보고 싶은데. 아, 맞죠? 이게 귀여운데, 이게 관리해주는 게 다 일이라서. 강아지는 진짜 사랑으로 키워야 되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그냥 사람 애기 한 명 키운다 생각하고 분양하셔야 돼요. 절대 그냥 데려오면 안 되고요. 그냥 귀엽고 예쁘다고 해서 데려오면 절대 안 돼요. 아이고, 귀여워라. 우리 백금이 깨끗해졌네.